으아! 겨울용품. 스케이트가. 내려가요? 오메. 아, 머리. 와, 내려간다. 내려간다. 여기 계속 묻히고. 아니, 여기 다 쌓였어. 내 붕어빵. 붕어빵이 사라졌어. 같이 사라져버리기. 너도 사라져버렸다. 으아, 산이 추락한다. 우후. 아니, 이거 흐르는데? 아니, 잠만, 여기 흘러요. 흘러요. 야하. 가루기. 으아, 아, 동그라미. 또다면. 이거는 가루가 되네요. 미안해. <laughs> 빙판이 다 녹아내리고 있어. 아니, 근데 이게 녹은 것도 아니고. 아까 이거 눈이었는데. 지워. 빙판을 없애버리고 만들기도 전에 제가 부숴보겠습니다. 아니, 여기 쌓이고 있네요. 안 돼. 눈사람 부숴버리기. 허걱. 뭐야 얘. 잘려. 허걱. 아니, 이거 지금 <laughs> 여기 눌려가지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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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이. 그냥 다 없애버릴게요. 아니, 아니, 여기 다 흐른다, 다 흐른다, 다 흐른다. 오. 오. 네, 여기 여자아이. 또, 다 여기.
꼭 주고 썰매를 얘가 끌고 있는데 썰매가 부서져 버립니다. 으앙. 네, 이거 다 쭉 남자애도 다 흘러내려버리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에는 이 호떡을 먹고 있는 애가 있는데, 야하. 네, 여기 진짜 다 흘렀어요. 네. 여기 또 뭐였지? 뭐, 아무튼 뭘 먹고 있는 게 있었어요. 근데 여기는 복도를 가지고 있어요. 여기서 이걸로 만들고 여기에 들어가 있네요. 여기 하우스라고 적혀져 있고요. 네, 근데 이걸로를 부셔버려요. 안 돼. <laughs> 이거 편집. 이거 다 젖었어. 응. 아이. 우유! 썰매 끄고 있었는데, 네, 얘는 썰매 타고 있었는데, 여기서는, 우와하! 네, 여기서는 얘가, 네, 여기 얘가 쌓아올린 곳에 갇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 튀겼어. 실수로 제 쪽으로 써버렸네.